만사종관 기복자후. 만사종관하면 기복자후하니라. 명심보감. 자, 빈칸에 글자 뜻을 써보기 바랍니다. 만자는 일만 만자, 사자는 일사자, 만사 하면은 만 가지 일이 아니라 온갖 일, 모든 일, 따를 종자에다가 너그러울 관자, 이, 그, 저 하는 지시대명사로 쓰이는 그 기자, 그 기자, 복복자, 복복자, 저절로 자자, 저절로 자자, 두터울 후자, 두터울 후자. 해석입니다. 만사 모든 일을 관 너그럽게 종 따르면, 모든 일을 너그럽게 처리한다면 기복 그 복이 자 저절로 후 두터워진다. 만사 모든 일을 관 너그럽게 종 따른다면, 너그럽게 처리한다면 기복 그 복이 자 저절로 두터워진다. 의미입니다. 무슨 일이나 관대하게 처리하면 그로 인하여 복이 저절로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무슨 일이나 관대하게 처리하면 그로 인하여 복이 저절로 많아진다. 언젠가는 그 보답을 받게 된다. 그런 얘기겠지요. 너그럽게 일을 처리한 경우로 초나라 장왕의 이야기가 전합니다. 초나라 장왕이 어느 날 예쁜 첩 두 명을 데리고 신하들과 흥겨운 연희를 열고 있었는데 술잔이 오가고 취기가 올랐을 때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연희석이 암흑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한 첩이 와서 초나라 장왕의 귀에 말하기를, 대왕, 방금 누가 첩을 껴안았는데 첩은 그의 관모의 끈을 떼어냈습니다. 대왕께서 촛불을 밝히라고 하시면 그 사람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초나라 장왕은 어둠 속에서 과인이 오늘 연회를 연 것은 모두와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는 것이니 이제 모두 무거운 관모를 벗고 즐겁게 즐기게 바라오. 그 말을 들은 신하들은 모두 관모를 벗고 가벼운 마음으로 연회를 즐겼습니다.
삼 년 후 초나라가 진나라의 공격을 당하고, 당했을 때 한 장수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선봉에 서서 큰 공을 세웠습니다. 초장왕이 그를 불러 이유를 물으니, 제가 삼 년 전 대왕이 베푸신 연회에서 술김에 폐하의 여인을 희롱하려 했었는데 폐하가 저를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그 은혜에 보답한 것뿐입니다. 이런 도량을 가졌던 초나라 장왕은 초나라를 가장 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변을 호령했는데, 당시 가장 강력한 군주를 칭하는 패, 패왕이 되어 춘추시대 가장 영향력 있는 다섯 왕을 칭하는 춘추오패의 한 사람이 됩니다. 의미입니다. 무슨 일이나 관대하게 처리하면 그로 인하여 복이 저절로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무슨 일이나 관대하게 처리하면 그로 인하여 복이 저절로 많아진다. 언젠가는 그 보답을 받게 된다. 그런 얘기겠지요. 정리합니다. 만사종관하면 기복자후하니라. 모든 일을 너그럽게 처리하면 그 복이 저절로 두터워진다. 무슨 일이나 관대하게 처리하면 그로 인하여 복이 저절로 많아진다. 자, 관대하게 일을 처리하면은 뒤에 가서, 뒤에 가서 좋은 일이 생기게 된다는 뜻입니다.